KBO 리그는 오직 TVING에서.
KBO 리그 티빙 슈퍼매치, 오늘은 한화이글스와 LG 트윈스의 시즌 13번째 맞대결 잠실야구장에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타자 황영묵, 2번 페라자, 3번 안치홍, 4번 노시환, 5번 채은성, 8승 8패 3.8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번 타자 홍창기, 2번 이영빈, 3번 오스틴, 4번 문보경, 5번 박동원, 8승 8패 4.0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한 시즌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면은 뭐 MVP급 활약이고
<laughs> 초구부터 때렸는데요. 왼쪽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오늘 경기 양팀 통틀어서 첫 안타를 장진혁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결국에는 배트에 맞춰서 인플레이 타구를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김태연도 왼쪽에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장진혁 3루까지 갑니다. 3루 먼저 연결, 3루에 들어갑니다.
부담감을 안겨줄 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땅볼이 됐어요. 1루수 잡아서 빙글 돌아 2루부터. 그 사이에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화이글스의 선취점입니다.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3구 변화구를 때렸어요. 센터 쪽으로 갑니다. 3명의 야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1루 주자 2루 돌아 3루까지 들어갑니다. 바운드가 됐어요. 유격수 오지환 내려와서 1루, 1루에서 세이프예요. 세이프입니다. 3루 주자 이도윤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또 변수가 생겼습니다.
지금은 발이 떨어진 것보다는 포구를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그렇군요. 아, 예, 볼이 떨어졌네요.
정확히 포켓에 들어가지 않고
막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 다시 한번 오지환 쪽으로 갔는데요. 2루에서 아웃입니다. 이번 이닝 한화이글스가 2점을 만들어냈습니다. 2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 4구째입니다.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LG 트윈스에서는 박동원 선수가 오늘 팀 첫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하위 타선이 포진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우중간 떠가는데요. 중견수 잡지 못했어요. 박동원은 3루까지, 김현수는 2루까지. 김현수의 2루타가 나오면서 주자 3루와 2루. 이번에도 빠졌습니다. 결국 볼넷까지 허용한 류현진입니다.
저는 지금은 류현진 선수의 의도적인 피칭이라 보여집니다. 그라운드 볼을 유도를 한다면 병살타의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진다는 점을 좀 이용한 것 같고요.
네, 원영 선수가 만루에서 딱 한 타석이 있었는데요. 스윙 삼진 아웃.
많거든요.
네,
어차피 변화구에 대한 능력을 다 갖추고 있는 선수들이라서.
그렇죠. 센터 쪽에 높게 떠올랐고요. 중견수 장진혁이 처리했습니다. 원아웃 주자 3루 2루 위기에서 벗어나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구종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야,
확실하게 잡고 나온 것 같은데요. 그렇죠. <laughs> 예. 야, 결국에는 방망이가 나갔어요. 낫아웃 상태 그대로 더그아웃으로 들어가는 박동원 선수입니다.
지금도 커브거든요.
지금 문보경과 박동원을 상대하는데 8구 연속 커브를 던져줍니다.
대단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자, 타이밍을 맞췄는데요. 오른쪽입니다. 우익수 옆에 떨어집니다. 김현수는 다릅니다. 1루 돌아서 2루까지 뜁니다. 2루까지 2루 세이프입니다. 3구 밀어냈습니다. 왼쪽인데요. 왼쪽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 주자 김현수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지환은 2루에 오지환의 적시타 한 점을 따라붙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유리한 카운트에 류현진 낮은 공 때려냈고요. 오른쪽에 떠올랐습니다. 우익수 김태연이 잡아냈습니다. 오지환 선수의 적시 2루타가 나오면서 LG 트윈스가 한 점을 따라 붙었습니다.
아마 조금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황영묵의 안타. 3할 아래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요. 2할 8푼 6리 밀어 때립니다. 오른쪽인데요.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황영묵은 빠르게 3루까지 들어갔어요. 3구째 높게 떴어요. 파울 지역인데요. 오스틴 기다립니다. 투투에서 스윙 삼진 아웃. 중요한 아웃 카운트를 잡아낸 손주영입니다. 바라고 있는 한화이글스의 팬분들이고요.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자, 지금 파울인가요?
정말 판단하기 어렵겠네요. 근데 회전 자체가 조금은 바뀌는 것 같기도 한데
예. 과연
파울이죠.
스윙 삼진 아웃. 이번에는 확실한 삼진 아웃입니다. 풀카운트 피치 이어지고 있습니다. 높게 방망이가 안 돌아갔습니다. 원아웃 이후에 볼넷 출루하는 홍창기입니다. 원투에서 스윙 삼진 아웃. 자, 결국엔 이런 부분이거든요.
일단은 유리한 카운트에서 배트를 내면서 조금 더 자기가 얻는 스윙을 해야 되는데
센터 쪽에 떨어집니다. 홍창기는 3루까지 들어갑니다. 오스틴의 안타로 LG 트윈스가 더 좋은 기회를 이어갑니다. 땅볼이 됐고요. 2루수 잡아서 이도윤에게 던졌습니다. 자, 문보경이 기회를 이어가지 못합니다. 이번에도 위기를 넘어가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변화구 들어왔어요.
정말 이 백도어 슬라이더 커브로 박동원은 또 한 번 삼진 잡아내네요.
예. 몸쪽 공 때렸고요. 1루수 채은성이 직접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잡았습니다. 류현진 스윙 삼진아웃. 3자 범퇴로 6회 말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내려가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정말 오늘 괴물 같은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밀어 때렸습니다. 3루수 문보경 1루에 쏩니다. 1루 아웃입니다. 슬라이딩까지 해봤던 황영묵 선수였습니다만 스윙 삼진아웃! 손주영이 7회 초까지 1 자책점만 내주고 있습니다. 12홀드 2세이브 5.07의 평균 자책점. 오, 몸에 맞았어요. 희생번트 딱 한 번 성공했습니다. 성공률이 낮아요.
오!
오! 또 맞았어요. 자, 그리고 이번 부위는 좀 위험한 부위예요.
지금은 긴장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통증을 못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가 끝나고 난 이후에는 사실 지금 맞은 부위가 좀 좋지는 않아요.
예. 예.
이 구본혁 선수는 부상 선수가 나올 때마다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부상은 더더욱 안 됩니다.
원투에서 때렸습니다. 자, 높게 파울 지역에 야수들이 모여들고 있는데요. 오, 잡지 못했어요. 최재훈 선수가 낙구 지점을 포착하지 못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멈쩍 들어왔어요. 그리고 3루! 3루에서 아웃입니다.
야,
이거 큽니다.
최재훈이 앞서 이 파울 플라이에 대한 플레이를 이 한 번으로 만회해버리네요. 이영빈, 자, 변화구를 건드렸고요. 유격수 이도윤이 처리하면서 이렇게 박상원 선수가 몸 맞는 공 두 개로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만 실점하지 않고 위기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19경기 나와서 승패 없이 1.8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떨어지는 커브까지도 확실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스윙 삼진!
이 마지막에 횡적으로 휘는 와, 이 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무시무시하네요. 풀카운트 이어지고 있고요. 빠른 공을 때렸습니다. 땅볼이 됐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유격수 땅볼로 물러난 노시환입니다.
초투의 카운트 이어지고 있고요. 들어왔어요! 한화이글스의 3, 4, 5번을 깔끔하게 처리하고 내려가는 이종준 투수입니다.
이야,
5승 5패, 15개의 홀드, 4.66의 평균 자책점을.
한승엽 선수 스트라이크만 던지면 되거든요.
맞아요.
코스가 어디 가느냐가 중요하진 않는데 아, 역시 오스틴 선수 잘 칩니다. 예.
예, 선두 타자 오스틴이 출루했습니다. 스윙 삼진아웃. 아, 문보경 선수 오늘 경기 안 풀리네요. 바운드가 굉장히 높게 튀었습니다. 2루수 잡아서 1루 박동원만 처리했습니다. 오스틴은 2루까지. 몸쪽 변화구. 자, 일단 2루 주자가 스타트를 끊었는데요. 예, 맞았죠.
지금은 네, 몸에 맞는 볼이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 한화이글스 입장에서도 변화를 줄 타이밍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타이밍 조절해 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1루수 잡았어요. 2루에서 아웃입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또 위기를 넘어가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1홀드 22개의 세이브, 2.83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동 반사적으로 이제 몸이 움직여져야 되는데요. 김태연의 타구입니다. 2루수 뒤쪽에 떨어집니다. 일단 귀중한 주자가 나갑니다. 오늘 김태연 선수 2안타 경기. 이원석 선수가 1루의 대주자로 나가 있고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네.
예. 볼이 빠졌어요. 1루 주자 이원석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다시 높았어요. 결국 비어있는 1루를 채우는 이도윤 선수입니다. 풀카운트 승부. 자, 높게 떴는데요. 오스틴이 파울 지역에서 처리했습니다.
방망이가 쉽게 나가지 않는 거죠.
잘 맞췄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중요한 한 점을 황영묵이 만들어줬습니다. 3대1 2점 차로 앞서나가는 한화이글스입니다. 투투의 카운트 떨어지는 볼에 삼진아웃. 하지만 황영묵 선수의 적시타가 나오면서 정말 귀중한 추가점을 만들어낸 한화이글스. 2홀드 19세이브 2.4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구를 좀 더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잡아당긴 타구 직선타였어요. 투투의 카운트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떠서 날아가는데요. 우익수 뒤로 워닝 트랙 앞에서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3대1 한화 이글스가 2점차 LG 트윈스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갔고요. 류현진 선수는 올 시즌 9승째를 달성합니다.
확실히 후반기에 한화 굉장히 강합니다.
네.
뭐 불펜진, 탄탄한 불펜진 일단 갖추고 있고 선수들의 해야 될 순간에 또 응집력 있게 또 해주는 그런 능력들도 다 이제 보유하고 있거든요.
네.